찍어봐야지. 그냥 일단 아무거나 막 찍고 나중에 넣자. 일단 가시죠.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이것부터 할까? 이것부터 하자. 다 이거야. 자, 뭐야, 보자, 보자.
이제 이렇게 할 때가 이제 되느냐 안 되느냐.
똑같잖아. 다 내가 이거 할래?
네.
나 해보자 그럼.
진짜 불렀어. 다시 이거 쳐. 난 나띠. 준디의 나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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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양호 생일 축하합니다. 와,
락팜 페스티벌 화이팅!
파이팅!
얼마나 걸리지?
편의점에서 내려오면 되잖아.
좋다 좋다.
많이 나왔어요.
답을 찾았네.
얼른 가서 손 좀 풀어야 되는데.
와, 긴장된다.
야, 기타 튜닝 한 번만 더 해야 되는데.
뭐 약간 이러면서
그냥 하는 거지.
괜찮 그냥 하는 거지.
<laughs>
핸디 단지 전까지만.
어.
아, 핸디. 나 생각할 거야.
네,
안녕하세요.
선우의 선우티비 구독해주세요.
악보, 악보 좀 주세요. 악보.
엄마 몰래 락팜페 공연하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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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코. 셀로맥스 화이팅.
그냥 나중에 뒤풀이 같은 거 할 때 먹으라고 제가 장 보면서 그냥 조금
우와 대박.
어, 감사합니다.
샀어요.
감사합니다.
네.
선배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심정이 어떠세요?
빨리 끝나고 고기 먹으러 가고 싶어요. 와인 마셔야 돼요, 지금. 선배님 와인 드셔가지고.
아, 진짜 개인 긴장 너무 많이 돼요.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어, 지금 마지막 완전 아,
공연이 끝났습니다.
공연 끝나고 회식하러 가는 중.
최고 최고 최고. 와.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나 이제 군대 간다.
기타를 맡은 김주원 씨.
안녕하세요.
소감이 어떠시죠?
<laughs> 오늘 리허설 잘 못해서 걱정했는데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우리 정말 많이 도와주신 회장님과 진식이.
아, 저희는 뭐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저희는 한 게 없습니다. 너무 즐기기만
아, 이주가 너무
아유, 너무
했어요.
재밌었고, 아, 진짜 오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진짜. 지금도 짐을
토요일에 반납할 가치가 있었다.
너무 감사했어요.
너무 재밌었다.
<laughs> 다음은 우리 드럼 선우.
안녕하세요.
소감이 어떠시죠?
소감이요? 후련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면 뭔가 올해 공연도 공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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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규하면 하겠습니다.
공연해, 공연해. 오, 키보드 소정 누나.
저는 키보드고요.
네, 소감이 어떠시죠?
저는 아, 맞아, 저거였어.
인터뷰 불가.
<laughs> 다음 우리 기타 민성이.
안녕하세요. 일렉 맡은 길민성입니다.
소감이 어떠시죠?
저 이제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바이바이. 저 공연 안 할 거예요, 이제. 군대 가서 drowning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와, 다음 우리 보컬.
와.
보컬의 소감 한마디.
소감, 음, 사진이 너무 잘 찍혀서 만족.
마지막은 저 베이스입니다.
마지막으로
오, 막상 내가 드니까 할 말이 없네. 너무 후련하고요.
지금 기분이 어때?
여러분들, 어? 지금 기분 정말 좋습니다. 꿈을 꾸는 것 같아요. 진짜 꿈을 꾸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아, 힘들어.
탈출.
나 집 보내줘, 집.
탈출.
집에 보내줘, 집에. 저 집에 보내줘요.
끝!